자, 집값이 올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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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서 샀더니 팔 사람이 없네. 내가 사니까 어떻게 돼? 빵 하고 터지는 거야. 우리나라 투자는 다 이렇습니다. 뭐가 없어서, 가치가 없어서. 그럼 난 누구한테 팔 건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사야 된다고. 근데 뭐 하고 뭘 때 사? 이거 사면 돈 번대. 그래서 누구한테 팔 건데? 그럼 몰라. 자, 도시의 고객이 다 몰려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는 어떻게 돼? 이 지방들은 다 소멸하기 시작해요.
소멸.
자, 수도권에 2600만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2시간에서 3시간 갈 수 있는 데는 이렇게 뭘로 돼 있어요? KTX로 돼 있죠. 거기에서 또 이동 30분에서 1시간들이 이렇게 돼 있다고요. 요게 다 뭐 하는 거예요? 공생하는 관계로 가야지 경쟁하는 관계로 가면 어떻게 돼? 다 죽는 거야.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요 사람들만 보고 우리 집에 KTX 깔아줘 하고 있잖아요.
공항 깔아줘.
공항 깔아줘 그러고. 자, 수도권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점점 점점 확장되고 있죠. 어디까지 갔어? 춘천까지, 동두천까지, 파주까지, 양평까지, 여주까지, 천안까지 갔습니다. 근데 여기다 이제 뭐가 더 들어와요? GTX가 들어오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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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확장이 되고. 여기는 또 이렇게 이어져 오고 있죠. 그래서 이 서울 주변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사업과 서울 주변으로 퍼지는 사업이 두 개가 계속되고 있다. 왜 수도권으로 집중되냐? 첫 번째는 인재가 많다. 두 번째는 네트워크를 할 수 있다. 다른 산업하고 연결이 가능해야 되잖아. 그 다음에 인프라가 있다. 그래서 자, 바이올린 수요를 생각해 봅시다. 분당에는 수요도 많고 인재도 많고 인프라도 많아요. 그러면 결국에 바이올린을 배우려면 어떻게 돼?
분당에서.
싸다고. 여기는 수요도 없고 인재도 없고 인프라도 없죠? 여기는 어때요? 비싸다고. 자, 전문성이 어디서 발달하냐? 이런 수요와 인재와 인프라가 있는 데서 발달하는 거지. 지방에서 발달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지방에서 여기까지 하려면은 뭐가 필요해요? 시장이 필요한데 그런 거는 없이 뭐 하려고 그래? 의사들을 지방으로만 보내려고 그래. 뭐도 없어. 수요도 없고 인재도 없고 인프라도 없는데 사람만 보내면 되냐는 거지. 어? 우리 바이올리니스트를 안성에다가 20명을 보내놓으면 여기가 사냐 이거야.
여기 막 사람들이 와가지고 막 바이올린 배우겠냐는 거지. 안 배운다니까? 이거는 방과후 학교, 뭐 현악기를 만들고 파는데 중고 거래가 활성화가 되고 안 되고 이런 것들이 다 시장으로 형성이 돼야 되는데 이런 시장을 국가가 다 생각해서 만들어줄 수 있냐 이거지. 자연스럽게 생기는 시장들이라고요. 자, 메가폴리스 뭐 하는 겁니까? 음식 문화, 패션, 엔터테인먼트, 예술, 배우자 어떻게 만납니까? 동호회 등의 모임, 이런 네트워크들이 다 있는 게 어디예요? 수도권이에요. 지금 젊은 애들이 배우자를 어디서 만나겠어요? 지방 가면 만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로 오는 거야, 다. 서울로 서울로 오는 거고 수도권으로 수도권으로 오는 겁니다. 이게 인구 밀도 많은데 와야 누구를 만나? 사람을 만나니까. 부산, 울산, 창원 세 개 합치면 어떻게 돼요? 500만. 여기를 살려야 된다고. 근데 여기를 뭐 하고 있어요? 지자체, 지자체, 지자체. 합칠래 싫어, 합칠래 싫어, 안 해, 안 해, 안 해. 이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거를 누가 해줘야 돼요, 원래는? 이걸 중앙정부에서 해야 돼. 근데 중앙정부가 뭐 해? 개인만 갖다 두들겨 패지. 이런 큰 정책을 핍니까, 안 핍니까? 안 펴요. 왜? 얘네들이 반대하거든. 우리나라는 지방자치를 할 수 있는 나라인가? 고민을 해봐야 된다. 자, 여기하고 여기에 인구의 60%가 삽니다. 근데 여기에다가 살리려고 뭐 하고 있어요? 지방을, 소멸되는 지방을 살려보려고 어떻게든지 노력하는 거지. 이걸 뭐라 그래? 여기다가 돈을 쓰는 거를 뻘짓이라고 하는 거야. 여기를 키워서 더 커지게 만들고 여기를 키워서 더 커지게 만들면 이 중간에 어딘가가 또 허브가 되겠지. 그렇게 키우면 됩니다. 제조업 도시들이 다 몰락했어요. 이게 언젠데? 언제 만들어 놓은 거야 이게? 그 좋아하는 박정희 때 만들어 놓은 데인데 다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억지로 지금 남아있는 겁니다. 결국엔. 그럼 뭐 해야 돼? 기술혁신 플러스 세계화를 해야 되는데 제조업이 몰락하고 있죠? 그 다음에 혁신업종이 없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던, 지금 보면은 딴 데는 다 소멸지역인데 그나마 덜 소멸지역이 뭐예요? 옛날에 제조업을 했던 도시라고. 근데 이 제조업이 몰락하면서 이 도시들도 이제 곧 소멸권으로 들어올 거란 말이야. 그럼 이런 걸 살리려면 어떻게 돼? 여기를 블록 경제로 만들어줘야죠. 블록 경제도. 그럼 뭘 살려야 돼요? 제조업을 다시 살릴 수 있는 방안들을 생각해 봐야 된다고. 관광도시하고 탈춤 추고 상모 돌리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뭘 해야 돼? 다시 제조업을 부활시켜야 된다. 여기는 뭐니까? 항구도시잖아요. 여기도 공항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개가 지금은 아직은 살만한 거예요. 다른 지역들은 뭐 해야 돼? 이렇게 남아있는 지역들도 제조업을 해가지고 뚫어야 됩니다.
뭐가 가능하게 제조된 것들이 일로 갈 수 있는 물류를 뚫어놔야지. 관광도시 하겠다고 계속 탈춤 추고 그러면 돼, 안 돼? 죽은 사람 끌어다가 무슨 묘지 만들고 박물관 만들어가지고 뭐 하냐고. 자, 경쟁률이 어떻습니까? 여기가 제일 많죠? 옛날에는 여기에서 보지도 않던 대학들이 뭐가 하고 있어요? 라이징 하고 있고, 여기 거점에 있던 지방 거점 국립대학들이 다 뭐 하고 있어요? 다 소멸되고 있다고. 자, 뭐 하고 있습니까? 다 줄어들고 있죠. 어디만 늘었어? 유일하게 서울하고 인천만 늘었어. 그런데 대학 교육개혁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증원하고 있죠. 이렇게 많이 입학생들은 줄어들었는데 왜 의대를 증원시키고 있는지 모르겠다 이거지. 면접당도 없고 인턴도 못하고 생활비도 없고 지방대생은 어떻게 돼요? 힘들어 죽습니다. 뭐가 없어서 그래요? 기업이 없어서 그래. 기업은 없는데 대학만 키워놓으니까 기업에 맞는 인재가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뭘 해야 돼요? 기업을 살리는 일을 해야 된다. 칸티용 효과라고 있습니다. 칸티용 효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자, 대출 규모가 점점 커졌다가 기회도 많고 기회도 많고 점점 줄다가 나중에 가면은 규모도 작고 기회도 없죠. 여기 들어온 사람들은 뭐 한 사람들이요? 신용이 낮은 사람들이요. 그러면은 돈이 많은 사람은 대출 받을 수 있는 기회도 있고 규모도 커요. 왜? 자산이 있으니까. 신용이 있으니까. 뭣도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돼? 짜잘하게 얼마 받고 이자도 높고 갚는 날도 빠르고 많이 빌리고 이자도 적고 갚아야 될 날도 멀고, 이게 점점 점점 뭐를 만드는 거야? 부의 불공평함을 만드는 건데 이 신용 누가 만들었어? 내가 만들었다고. 아버지가 물려줬어도 내가 만든 거예요. 근데 이거를 뭘 탓을 하면은 사회 탓을 하기 시작한다고. 누구한테 팔 거냐? 누구한테 팔 거냐? 그래서 자, 집값이 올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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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서 샀더니 팔 사람이 없네. 내가 사니까 어떻게 돼? 빵 하고 터지는 거야. 우리나라 투자는 다 이렇습니다. 뭐가 없어서? 가치가 없어서. 그럼 난 누구한테 팔 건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사야 된다고. 근데 뭐 하고, 뭐 할 때 사? 이거 사면 돈 번대. 그래서 누구한테 팔 건데? 그럼 몰라. 그리고 뭐 해요? 돈 번다고 하고 사는 거예요. 금리가 시장에서 결정되는 이유는 뭐예요? 저축을 하고요. 기업은 차입을 했었다고. 그래서 기업이 수익을 내면 수익을 가지고 뭐 해주는 거예요? 저축자한테 나눠줬었죠. 지금은 어떻게 돼? 기업이 기업이 투자를 하고 소비를 한다고. 그러다 보니까 뭐 해? 돈이 없어요. 그래서 금리가 인위적으로 계속 인하를 하게 되면은 누가 돈을 벌게 돼? 기업이 돈을 벌고 저축해야 되는 사람들이 돈을 못 버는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그리고 이 저축자들이 뭘 해? 오늘 금리가 더 내일 금리보다 높으니까, 아니, 높은 거가 되니까, 금리는 조금 오르고 물가는 더 오르니까 오늘이 제일 돈의 값이 높다고. 그러니까 뭐 해? 저축은 안 하고 소비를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금리 인하라는 건 뭐야? 잘 선택해 봐야 된다고. 그냥 오늘 조금 더 편하기 위해서 소비를 하기 위해서 만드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고 나면 이제 뭐 해? 소비가 다 하고 나면은 고통의 시간이 오게 되는 거지.